안녕. 제가 오늘도 이렇게 어, 몸을 안 보여줬는데요. 제가 오늘은 음, 액괴 소개를 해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시. 오늘은 제가 그 액괴 유해물질이 발견돼가지고 제가 액괴를 싹 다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어, 제가 만들어 직접 만드는 다음에 만지는데 어, 어제 그저께부터 만들어가지고 어제 하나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죄송합니다. 그래가지고 액괴가 두 개밖에 없어요, 아직. 그 점은 죄송합니다. 그리고 목이 조금은 쉬었는데 그 점도 죄송해요. 뿌이뿌이. 오늘은 손이 약간 좀 정상적인 것 같네요. 그럼 일단 첫 번째 액괴인데요. 요거예요. 이건데 짜잔. 이거는 제가 음, 이게 되게 뭐지? 젤리 괴물 같잖아요. 근데 이거 실제로 제가 아이폰 물인 다음에 아이폰 건져내고 거기다가 음, 물풀 넣고 소다 넣고 만든 거예요. 근데 이게 진짜 되게 수제 젤리 괴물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젤리 괴물 필요할 때는 이거 쓰-, 써도 되겠네요. 진짜 뭐 찍을 게 없어서 그런 게 아니고 진짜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저 영상 어, 두 개 아직 올릴 거 두 개 미리 찍어놨는데 아직 안 올렸고요. 이렇게. 네, 여러분 혹시 티비에서 자두가 하는데 자두 소리가 들리신다면 죄송합니다. 짜잔. 이렇게 향기는 무슨 향기냐면 되게 지독한 향기가 납니다. 그렇게 지독하지 않고 그냥 뭐 약간 목욕탕에서 쓰는 뭔가 그런 팩 같은 게 있잖아요. 그 냄새예요. 그리고 이거는 어제 제가 친구 집에서 액괴를 만들었는데 되게 조그만 그 젖병 액괴통에 음료수병이 들어있는 액괴 그거 요만한 거 뚜껑에다 만들었거든요. 되게 조그맣고 액정 같았는데 아이클레이 녹인 다음에 물포 넣고 이제 액괴 넣고 그래가지고 되게 액정 같았는데 음, 느낌도 너무 좋고 양이 너무 적어가지고 제가 액정으로 업그레이드 시키려 했는데 양은 좀 많아졌는데 치즈문 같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되게 질긴 액괴 같아요, 이거. 그쵸? 질기게 보이죠? 이게 되게 무슨 색인지 모르겠는데 되게 연노랑 같으면서도 약간 약간 검은검은한 그런 색이 있어요, 이게. 이렇게 이 액괴, 이 두 액괴 아직 다 이름 안 지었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액괴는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 액괴입니다. 앞으로는 제가 액괴 컨텐츠도 많이 올리고 상황극도 많이 찍고 소개하는 그런 것도 많이 올릴게요. 그리고 상황극 아니면 소개하는 영상 아니면 음, 액괴 만지는 소개 영상이면 좀 길게 될 수도 있고 좀 짧게 될 수도 있는데 뭐 시간은 다 정해놓은 게 아니고 그냥 찍, 찍은 다음에 올리는 거라서 그렇게 시간이 길지도 않은 것도 있고 그렇게 긴 것도 있고 그렇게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고 중간인 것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근데 지금 이게 되게 연유 색깔이거든요. 연유? 연유? 근데 연유라, 연유색이라고 하기에는 음, 뭐라 하지? 색깔이 진짜 화면에는 연, 근데 연유는 약간 하얀색인 줄 알았는데 약간 연노랑 같은 그런, 그런 색이잖아요. 그 색인데 연유 액괴로 할까요, 그러면? 근데 약간 먹을 거 들어간 것 같아서 좀 그렇지 않나요? 그럼 도저히 안 되겠다면 제가 어, 음, 여기다가 물감을 섞어서 색, 색을 이제 바뀔게요. 이렇게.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넣고 닫고 이렇게 했는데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